아, 이빨 빠졌어요. 네, 이빨 빠졌습니다. 아, 아, 잠시만요. 저도 좀 봐야 돼서 잠깐만요. 오른쪽 이빨이 지금 좀 덜렁거리네요. 이빨입니다. 호랑이 발, 발자국. 호랑이 발자국. 어. 어, 호랑이 생겨났다. 한 마리 더 왔다. 한 마리 더 왔다. 우와, 크다. 호랑이 실제로 보니까 크네. 애니멀톡은 여기 살고 있는 한국 호랑이들의 건강검진하는 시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고요. 그 중요한 시간을 손님분들과 같이 꼼꼼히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참고로 어제 꼼꼼히 확인했을 때 태범이의 이빨 빠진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매일같이 이 모습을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태범 이빨입니다. 네. 어제 빠진 태범이의 송곳니예요. 다행히도 방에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수거를 해왔는데, 그치만 안타깝게도 내일 태범이는 발치를 해야 됩니다. 오른쪽만 빠졌어요. 왼쪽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이제 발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밥은 무궁이를 줄 거예요. 태범이는 내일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금식을 해야 됩니다. 사람들도 건강검진할 때 금식하죠. 이제 마취를 하면 이 친구들도 이제 마취를 하게 되면 금식을 해야 돼요. 한두 개만 주고 무궁이한테 다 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니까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제 보물이 될 것 같아요. 제 겁니다, 이제. 제 거예요. 무궁이 걸 찾고 싶었는데 무궁이 거는 예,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단 태범이 거라도 제가 보관을 할 거고요. 그래서 태범이가 가까이 와서 밥 달라 그래도 저는 오늘 잘 안 줄 겁니다. 예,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내일을 위해서 주는 거고요. 그래서 내일은 태범이는 안 나올 겁니다. 이제 태호, 무궁, 건곤 세 마리가 내일 나올 거예요. 어떻게 나올지는 내일 대장님이 나오셔서 판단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어제 걱정을 많이 했어요. 이빨이 덜렁덜렁거려서 피도 조금 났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잘 빠져서 다행인데 이따가 한번 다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걱정되는 부분이 여기 있는 뜯어져 있는 부분이 지금 남아있을까봐 그게 걱정인데 크게 이상이 없길 바랍니다.
네, 삼십 분이 됐기 때문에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everland 타이거밸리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부터 애니멀톡을 진행할 사육사 이원영이고요. 자, 그럼 무궁이 태범이 불러올게요. 무궁아 일로와. 뭐하니 너? 일로와. 네, 지금 오고 있는 친구 이름 무궁이라는 친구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에 태어났습니다. 작년 이월 이십일에 태어난 친구고요. 암컷입니다. 그래서 크기가 좀 작아요. 어, 먹어. 여기 있는 무궁이는 다행히도 이빨이 건강하게 잘 났어요. 잘 빠지고 잘 나서 지금 이빨은 굉장히 크고요. 이렇게 잘 씹어 먹어요. 지금 먹고 있을 때 몸에 상처나 특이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꼼꼼히 확인을 해야 돼요. 무궁아 다 먹었어. 이쪽으로 와줄래? 오른쪽 왼쪽 다 확인을 하고요. 다시 이쪽으로. 지금 봤을 때는 크게 다친 곳은 없어 보여요. 피나는 곳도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털 상태로도 원래 건강 상태를 확인을 합니다. 털이 조금 푸석푸석하면은 건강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다. 털이 매끈하면 털 상태가 매끈하면 건강해 보인다 라고 판단을 하는데, 지금은 이 친구들 그 털 상태로 구분을 못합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이 지금 털갈이를 하고 있어요. 털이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털이 조금 푸석푸석해요. 여기는 호랑이, 한국 호랑이라고 불립니다. 현존하는 모든 호랑이들 중에서 크기가 가장 큰 호랑이가 여기 있는 한국 호랑이입니다. 그리고 털도 가장 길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 겨울털이 다 빠지고 여름털이 나면은 굉장히 매끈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빠지는 시기라서 털이 조금 푸석푸석하고요. 오늘은 닭고기 굉장히 잘 먹네요. 음, 잘 먹고 있어. 씹는 것도 괜찮아 보이죠? 무궁아, 이제 안 보이는 곳을 한번 보자. 무궁아, 일어나봐. 아, 무궁아, 무궁아, 일어나봐. 어, 일어나봐. 일어났을 땐 소고기. 하나 더. 일어났을 때는 발바닥과 배의 상처를 확인을 합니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어, 알았어. 하나 더 먹어. 지금 몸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굉장히 건강하고요. 밥도 잘 먹고요. 어, 먹고. 그럼 이제 이빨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빨 얼마나 잘 자랐는지. 앙. 음, 다시 한번. 아. 한 번만 더. 아, 화난 거 아닙니다. 화난 건 아니고요. 조금 화난 것 같기도 한데. 무궁아. 아.
예, 송곳니 굉장히 크죠? 이게 태범이 거예요. 비교 조금만 해볼게요. 이 작은 크기와 이 크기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 정도로 나야 되는데 태범이가 조금은 느린 거예요. 음, 여기 있다. 태범이는 어떻게 안 주는 걸 알고 안 내려오네요. 예. 안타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고요. 여기는 무궁이의 트레이드 마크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눈썹을 봐주시면 되세요. 오른쪽 눈썹을 주시면 일자 눈썹입니다. 무궁아, 보이세요? 검정색 진하게 일자 눈썹입니다. 태범이, 아, 무궁이의 고유무늬고요. 태범이는 똑같은 위치에 V자 모양의 하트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눈썹에 V자 모양이다 태범이, 일자 눈썹이다 무궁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파리에 계신 분들은 몇십 마리가 되는 호랑이를 이렇게 무늬만 보고 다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제 닭고기가 질리기 시작했습니다. 일어나봐. 어, 한 살 됐는데 저보다 커요. 네, 한 살입니다. 십오 개월 됐어요. 십오 개월. 네, 애기예요. 애기인데 싸우면 제가 집니다. 호랑이는 사람과 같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네, 못 살아가요. 안타깝지만 호랑이는 사람과 공존할 수 있는 동물이 아닙니다. 호랑이는 호랑이들만 살아갈 수 있는 구역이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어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들이 한국 호랑이를 싸그리 다 사냥하는 바람에 그때 사라졌고요. 현재는 대한민국에서는 동물원에서만 호랑이를, 여기 한국 호랑이를 볼 수가 있고요. 그치? 응. 어우, 이빨 굉장히 튼튼해. 잘했어. 너 다 먹어. 오늘 다 네 거야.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이 킬로그램 혼자 다 먹었는데 태범이나 아예 올 생각이 없고요. 일어나. 아이고, 잘했어. 조그만 거 내려와. <laughs> 그래서 아쉽지만 이 친구들이 밖에 나가지 못하지만 이 안에만, 안에서만이라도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정말 잘 살아갈 수 있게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게 지금 저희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이 친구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정말 잘 살 수 있도록 저희 사육사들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아쉽지만 오늘 애니멀톡은 태범이가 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무궁아, 너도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네. 남은 시간도 everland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저는 무궁이가 갈 때까지 문은 잠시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육사 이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무궁화 하나 더 있지롱. 여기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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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없어. 응? 보물 챙기고. 응? 가세요. 아니, 이거 먹으세요. 이거 떨어진 거. 무궁화. 다행히도 호랑이는 고양이과지만 물을 좋아해서 다행이에요. 여름철에는 이 친구들이 너무 더우면 저희가 아까도 스프링클러를 틀어줬어요. 이제 비가 오듯이 물을 계속 뿌려주고 있고요. 저 오른쪽에는 또 물이 나오는 선풍기가 이십, 계속 가동되고 있습니다. 안 먹어요, 닭고기를. 먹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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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싫어? 이거 요거 요거. 내 차마 손을 넣지는 못해서. 여기 있어. 아, 그래, 그거. 네, 안 먹습니다. 가세요. 가세요. 가서 노세요. 가세요. 네, 털이 상태가 지금 좋진 않습니다. 계속 빠지고 있어요. 네, 이제 갔습니다. 문은 닫도록 할게요.
무궁이 왔어? 어, 닭다리부터 하나 먹어. 여기 있는 친구가 암컷호랑이입니다. 무궁이라는 친구예요. 소고기도 먹고. 태범이는 무궁이가 먹고 난 다음에 먹을 거예요. 호랑이의 상처 확인하는 방법은 쉬울 수도 있어요. 피가 나면 다친 겁니다. 네, 피가 나고 있으면 크게 다친 거예요. 하지만 여기 있는 호랑이들은 회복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느 정도 찢어진 거는 그냥 소독만 해줘도 금방 나아요. 정말 크게 다쳤을 때 그 외에는 대부분 소독만 해도 치유가 됩니다. 여기 두 마리 크기가 달라요. 저기 있는 친구는 수컷입니다. 수컷입니다. 태범, 암컷, 무궁. 예, 입맛이 많이 바뀌었나 봐요. 원래 닭고기 좋아했었는데. 여기 있어. 그래. 예, 소고기는 잘 먹죠. 예, 소고기 굉장히 잘 먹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이 시기에는 이 친구들 소고기보다 닭고기 먹는 게 건강에 더 좋습니다. 이 친구들 털이 빠지고 있는 시기예요. 이제 털갈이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뼈를 먹어야 그 털들이 소화가 되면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뼈가 있는 닭을 더 많이 주는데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일단은 잘 먹으라고 소고기도 주도록 할게요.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 일어나봐. 잘했어. 여기 있어. 발바닥과 배의 상처를 확인을 합니다. 다시 하나 줄게. 여기 있어. 지금 발바닥과 배는 굉장히 깨끗하죠? 잘했어. 그럼 이제 이빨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무궁아. 아. 아. 다시 한번. 아.
아, 잘했어. 화난 거 아닙니다. 화난 거 아니고요. 연습한 거예요. 어렸을 때 이 친구가 제가 손을 갖다 댔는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했어요. 처음에 손을 대면. 근데 이 친구가 손을 댔을 때 네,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칭찬하고 먹이를 줬더니 손만 대면 이제 앙을 합니다. 그치? 음, 네, 화난 거 아니에요? 화난 거 아니지? 여기 있어. 닭고기도 먹어. 먹어. 음, 아이고 이뻐. 다시 한번. 어우, 잘했어. 네, 지금 십오 개월 됐는데 저보다 키가 커요. 안 먹어? 닭고기. 알았어, 일로 와. 야, 너 소고기 다 먹으면 태범이 거 없는데? 소고기는 굉장히 잘 먹어요. 닭고기 안 먹는다고 아픈 건 아닙니다. 근데 이빨이 아프면 닭고기는 잘 못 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빨을 봤을 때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충치 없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건강하게 지금 잘 크고 있는 것 같고요. 그치? 어? 당연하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정말 당연하지 않은 일이에요. everland 삼십 년 만에 처음입니다. 호랑이들은 자기가 애기들을 키우기 위험한 공간이다, 좀 불안하다 싶으면 새끼를 잡아먹거나 돌보지 않습니다. 이 친구들의 엄마 공곤이는 태어나자마자 너무 잘 품어주고 너무 잘 핥아주고 해서 도전을 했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네, 아기 호랑이를 키웠고요. 그치? 가줄래 이제? 태범이 와야 되는데. 응, 하나 더 먹어. 네, 태범이가 보고 있어요. 참고로 평소에는 여기 있는 무궁이를 대부분 태범이가 봐줘요. 좀 이해 많이 해주십니다. 네, 지금 화내죠? 도망가죠? 이렇게 보면은 무궁이가 힘이 더 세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정말 태범이가 방 안에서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 이 친구가 가까이 오면 이 친구 도망갑니다. 한 번씩 화내면 훨씬 더 무서워요. 그리고 저 위에 공 보이시죠? 저 공이 한 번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그때 태범이가 공을 잡고 안 놔줬거든요. 그때 무궁이 가까이 왔을 때 엄청 화냈습니다. 그때 무궁이는 가까이 못 왔어요. 그래서 서열상으로는 태범이가 훨씬 더 위고요. 하지만 동생이기 때문에 좀 봐주는 것 같아요. 무궁이 갔다. 태범아 일로와. 태범아. 태범. 넌 무궁이야. 태범아. 태범이 뭐 먹니 너? 잠시만요. 태범아 일로 와봐. 태범아. 태범아. 어, 일로 와봐. 네. 이 친구가 태범이에요.
이 친구도 안 먹어요. 아, 확실히 크기 차이는 많이 나죠? 네. 태어난 거는 이 친구가 한 시간 먼저 태어났습니다. 지금 이빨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먹어? 태범아, 아. 오! 아! 태범아, 아! 아! 잠시만요. 저도 좀 봐야 돼서 잠깐만요. 태범아, 태범아, 아. 아. 이빨 빠졌어요. 네, 이빨 빠졌습니다. 아,
그렇구나.
원래 이 친구가 아래 송곳니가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는 발치를 해줬습니다. 수의사분들과 같이 들어가서 발치를 해줬는데 위에 이빨도 좀 안 좋게 나서 지금 저희가 발치 일자를 잡고 있었어요. 근데 오른쪽 이빨이 지금 좀 덜렁거리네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네, 자연스러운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좀 주도록 할게요, 먼저. 일단 이 친구는 좀 부드러운 걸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호랑이 이렇게 덜렁거리는 거 처음 봐요. 네. 네, 자연스럽게 빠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이빨, 오른쪽 위에 송곳니가 지금 빠지고 있어요. 일어나봐. 어, 여기 있어. 그래서 송곳니를 참 잘 못 써요. 근데 이게 아픈 게 아닙니다. 당연한 거예요. 어린이 친구들 이빨 새로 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는 이 이빨이 빨리 안 빠져서 저희가 걱정을 했었는데 이렇게 빠지는 거 확인하니까 훨씬 더 기분이 좋네요. 잘했어. 아유, 저 이빨을 제가 주워야 되는데 대부분의 제가 이빨을 무궁이 거를 한번 찾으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호랑이들이 이빨이 빠지면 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변에 뭉쳐서 나오는데 변을 다 저희가 일일이 다 펴볼 수가 없어서 아직까지 못 찾았고요. 어? 이래서 애니멀톡을 하는 겁니다. 네, 이래서 애니멀톡을 하는 거예요. 저희가 들어가서 맨날 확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애니멀톡을 하는 거고요. 다행히도 확인이 돼서 다행이네요. 어? 어? 어... 알았어. 너 오늘 소고기만 먹어. 오른쪽 이빨, 오른쪽 이빨. 네, 닭고기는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먹을 것 같기도 한데 응. 먹네요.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한데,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져주면 그만큼 좋은 게 없죠. 참고로 이 친구 마취할 때 이번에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마취할 때. 하지만 이 친구 마취할 때는 옆에 피해 있을 거예요. 잠들면 안에 들어가서 같이 수의사분들과 치료를 할 건데, 그때마다 좀 멀어지는 게 느껴져서 뭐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빠지는 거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프지? 난 너무 기분이 좋다. 네. 보셨죠? 네. 빠지고 있는 거예요. 빠지고 있는 거예요. 알았어. 오늘 내로 빠질 것 같습니다. 오늘 내로 빠질 것 같고요. 이제 더 이상 뭐 주거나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좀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몽이는 많이 먹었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지금 저희가 밖에 풀어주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만이라도 이 친구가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게 저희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걱정과 다르게 굉장히 건강하게 계속 잘 자라줘서 너무나도 고맙고요. 저희 everland 사육사들은 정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아쉽지만 애니멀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니멀톡의 사육사 이원영이었고요. 남은 시간도 everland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한다.